할렐루야. 수요일 묵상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말씀의 주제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입니다. 뜻을 모르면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지도가 있어야 합니다. 표지판이 있어야 합니다. 있으면 무엇합니까? 그 글, 안내판, 뜻을 알아야 합니다. 뜻을 모르면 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뜻을 알아야 합니다. 무작정 길을 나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가는 건지, <clears throat> 어떻게 가야 하는지 알고 출발해야 합니다. 뜻을 모르고 길을 찾는다는 것은 어린아이에게 심부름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나가서 물건을 하나 사오라. 가게가 어딘지도 모릅니다. 한참 걸어가야 합니다. 10분, 20분. 어린아이가 찾을 수 있을까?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으면 쉽게 갈 수 있겠지만 사람이 없습니다. 길거리에 사람이 없습니다. 스스로 찾아가야 합니다. 얼마나 힘들까? 찾기야 찾겠지요. 운 좋으면 쉽게 찾을 수 있겠지만 쉽게 찾기란 100명 중에 1명, 1000명 중에 1명, 10,000명 중에 1명꼴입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사기꾼을 만나면 어떡하겠습니까? 마음을 잘못 먹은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이 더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가야 하는지, 어디에 있는지, 동쪽인지 서쪽인지, 몇 시경인지, 가다가 몇 번째 골목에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직진이냐 알고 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뜻입니다.
큰 마트에 갔습니다. 마트에서 밥주걱을 찾는데 그냥 찾아랍니다. 막 섞어놨습니다. 이불, 가전제품, 청소도구, 전기, 재료, 스포츠용품, 옷, 수많은 제품을 구분시켜 놓지 않고 분류해 놓지 않았습니다. 1층에서 10층인데 섞어놨습니다. 밥주걱 찾을 수 있을까? 1층부터 10층까지 다 뒤져야 합니다. 너무너무 어려운 것입니다. 찾다가 에이, 밥주걱은 뭐가 필요해? 밥그릇이 뭐가 필요해? 에이, 소금이 뭐가 필요해? 우리 손이 짭짤하잖아. 그냥 먹자. 밥주걱 무슨 밥주걱? 그냥 숟가락을 퍼. 야, 젓가락 못 찾겠다. 숟가락으로 그냥 먹자. 그냥 대충. 그리 돼버립니다. 대충 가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먹긴 먹지요. 살긴 삽니다. 그러나 원시인처럼 살게 되는 것입니다. 보다 문명이 떨어지게 됩니다. 같은 시대에 살아가는데 문명이 떨어집니다. 같은 땅에서 살아가는데 그 시대에 맞는 하나님 주시는 혜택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혜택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와 같습니다. 우리는 동물이 아닙니다. 동물은 먹는 것밖에 모릅니다. 사냥하는 것밖에 모릅니다. 동물처럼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여러분, 2020년입니다. 200년 전으로 돌아가 보고 200년 전으로 돌아가 보고 계속해서 과거로 돌아가면 어떠할까? 명예밖에 모릅니다. 권력밖에 모릅니다. 돈밖에 모릅니다. 자기 것으로 삼기 위해서 수백 명을, 수천 명을, 수만 명을 죽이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안 빼앗기려고. 그 자리에 안 빼앗기려고.
한 민족을 몰살시켜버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도 2000년 전에. 2000년 전에 그리스도 메시아가 그 길을 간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못 갑니다, 여러분. 한 부족, 족장도 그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족장도 그 길을 가지 못하는데 왕이 그 길을 갈 수 있겠습니까? 일개 나라 국가 왕도 그 길을 못 갑니다. 아니, 안 갑니다. 미쳤냐? 총리 네가 대신하라. 왕세자 네가 대신 그 길을 가도록 하라. 해버리지 왕은 절대 그 길을 가지 않습니다. 하물며 그리스도 메시아 그리스도가 그 길을 간다는 것은 진짜 어려운 겁니다. 쉬운 것 같죠? 어려워요. 어렵다고. 계명성이 그 일을 못 해냈잖아요. 계명성이 그걸 못했습니다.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뜻을, 하나님의 뜻을 자기 목숨보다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스도니까, 메시아니까 쉽게 그 길을 갔다 결정해서, 아니요, 진짜 어려운 겁니다. 너무너무 어려운 겁니다. 다르게 역사를 쓸 수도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받들지 않고 다르게 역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자들 다 죽게 놔두고 예수님 얼마나 영적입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미리 싹 빠져나가서 이방 땅에 가서 새롭게 말씀을 전하고 새로운 제자들을 모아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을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현재 있는 제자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가룟 유다가 회개했으면 예수님은 받아주셨을 것입니다. 누구에게 붙였을까? 예수님을 제일 잘 믿고 따르는 제자에게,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너 가룟 유다 널 데리고 다니면서 함께하라. 다른 제자들이 돌을 던지더글랑, 돌을 던지더글랑 네가 막아줘라 하지 않았겠습니까? 저 새끼 죽게 내버려둬 하셨겠어요? 우리 같은 사람이면 했겠지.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시지 않으십니다.
십자가의 사건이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이번 주 말씀은 길을 찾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뜻을 알아야 합니다. 뜻. 여러분, 사람들 대화 나눌 때 누구에게 마음이 가며 커피를 사주고 싶고 밥을 사주고 싶습니까? 나가서 선물을 해주고 싶습니까? 뜻을 같이 함께하는 사람에게, 여러분과 뜻을 함께하는 사람에게 그러지 않습니까? 그만큼 뜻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인천사들이 자기 뜻하고 함께하는 사람하고 어때요? 뭉치게 되고 잘해주고 싶은 겁니다. 나와서 영의 세계 하나님의 뜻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뜻길을 가고자 하는 자들, 마음을 먹은 자들, 천사들이 수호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구원받은 자를 보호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를 보호하는 임무가 바로 천사입니다. 천사가 고개를 숙이는 겁니다. 천하를 호령하는 천사입니다. 천사가 우리보다 <clears throat> 모자랄 것 같습니까? 상상할 수 없습니다. 천사하고 사람하고 비교를 한다. 여러분하고 오스트랄로피테쿠스, <laughs> 크로마뇽인하고 비교하는 것 같습니다. 더 예쁘고 더 잘생겼고 피지컬이 너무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모 호피엔스가 피지컬이 좋을 것 같습니까? 멋있을 것 같습니까? 대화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니까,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니까 그 어마어마한 영들이 우리에게 고개를 숙이고 존중하며 보호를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에게 이 나라를 호령하는 호위무사들이 <clears throat> 날고 기는 사람들이 고개를 숙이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한 기업인들이 고개를 숙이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명예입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큰 명예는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 아멘 할 때 손을 내놓느냐, 악수하고 끝내느냐, 아니면 발 한쪽만 내어놓느냐, 아니면 마음 한쪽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내어놓느냐, 아니면 나의 모든 전신을, 한마디로 내 목숨을 드리겠나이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clears throat> 정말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저희들은 뜻을 찾았습니다. 뜻을 맺게 되었습니다. 뜻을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힘과 은혜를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clears throat> 잘 이겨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삶이 되길 원합나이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